안녕하세요. momtv 이쁜 구독자 여러분. 저는 김쌤하고 신난다 점핑부터 갈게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가볍게 점프 뛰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쭉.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아이 신난다. 우리 매트 있으니까 층간소음 무릎 걱정 없이 신나게 뛰어볼 거예요. 아이 좋아요. 자, 첫 동작에 점프를 넣어서 오늘 칼로리 버닝을 극대화시킬 겁니다. 심박수가 올라가요. 쭉쭉. 자, 이번에 다리 대각선 뒤로 빼면서 킥 백. 팔을 부드럽게 뒤로 쭉 뻗어줄 겁니다. 그런데 팔 뻗을 때 팔꿈치 충격하면 안 되겠죠. 이제 여름이니까 반팔 입으니까 팔뚝 운동 부지런히 해줘야 되겠죠. 자, 팔꿈치 충격하지 않게 부드럽게 펼쳐주시면 돼요. 그렇지, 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쭉쭉 펼쳐주시고 팔뚝가 얇아져라. 쭉쭉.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우리 와이드로 서클 밟고 스쿼트 갑니다. 자, 그대로 엉덩이 뒤로 빼고 무릎과 발끝 방향 맞춰줄 거예요. 그런데 김쌤처럼 많이 앉을 필요 있다 없다? 없다. 본인이 앉을 수 있는 만큼만 앉으시면 되고요. 매일매일 김쌤하고 이 음악에 맞춰서, 이 운동에 맞춰서 반복해 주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가동 범위 늘어날 거예요. 자, 무리해서 따라하면 아픈 곳이 생겨요. 김쌤하고 우리 안 아프게 오래오래 운동하려면 본인한테 맞춰서 해주시면 돼요. 자, 이번엔 탭 아웃 하면서 잭! 손머리 위로 쭉쭉. 다리 옆으로 벌려서 허벅지 바깥쪽 자극하고 손 머리 위로 올리면서 어깨랑 팔뚝 라인 만들어줄 거예요. 김쌤이 오늘 팔뚝살 집중적으로 자극한다고 했죠. 자, 호흡 천천히 해주시고 여러분들 지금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 해내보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왼쪽 서클로 이동해서 백 스텝 밟으면서 박수치고 런지하고 돌아올 거예요. 그대로 가볍게 박수 쳐주시고 다리만 자연스럽게 뒤로 빼주시면 돼요. 자, 런지 한다고 생각하면 우리 여러분들 몸 긴장돼서 더 안 돼. 그냥 뒤쪽 서클 터치하면서 박수치고 돌아오고. 그렇지. 완벽해요. 자, 김쌤 10개 넘게 할 때 우리 여러분들 3개만 해도 괜찮아. 매일매일 꾸준히 하면 계속 자연스럽게 늘어날 거예요. 자, 이제 반대쪽 가야 되겠죠. 다시 서클 밟으면서 돌아오고. 너무 좋아요. 자, 상체 숙여줘도 괜찮습니다. 박수만 쳐주고 돌아오다 보면 다리에 자극 자연스럽게 들어가요. 자, 머리로 복잡하게 생각하면 몸 더 굳어버려요. 그냥 자연스럽게 김쌤이 말한 동작, 나 다리 뒤로 빼고 박수치고 돌아올래만 생각하면서 진행해 주시면 동작 더 예쁘고 완벽하게 될 거예요. 자, 이번에 프론트 서클로 와서 knee up 하면서 팔을 쭉쭉. 자, 천태만상 하면서 쭉쭉 뻗어주세요. 자, 손바닥을 올릴 때 이렇게 안쪽 보게 해주세요. 그래야 어깨에 부담이 없습니다.
자, 아랫배꼽 등 뒤로 당겨야 되겠죠? 자, 그래서 한 번 더 어깨랑 팔 쪽 라인 자극하고 복부까지 자극해 줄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 근력으로 넘어갈 겁니다. 자, 뒤쪽 서클 이동해서 arm walking 갈게요. 자, 터치하고 서클 터치하면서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동작 100점 만점에 100점으로 진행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김쌤이 실제로 PT 할 때 여기서 우리 회원들 arm walking 시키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요. 빨리 할 수도 없고 동작도 안정적으로 일어나서 코어 안정화에도 도움이 정말 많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가운데로 다시 와서 손머리 뒤로 하시고 good morning 그대로 엉덩이 뒤로 빼고, 자, 얘는 딴 거 생각하지 마시고요. 엉덩이를 뒤로 쭉 빼서 뒷벅지 스트레칭 했다가 돌아오고, 자, 안녕하세요 했다가 돌아오고, 허벅지 뒤쪽 군살 제거, hip up에 좋은 동작이에요. 자, 상체는 굽어지면 안 돼요. 가볍게 엉덩이만 뒤로 뺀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버피 갈 거예요, 여러분들. 그대로 서클에서 앉아주고 뒤쪽 서클 뻗고 뻗고 다시 서클로 돌아올 거예요. 그래야 고관절 유연성까지 길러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잘하고 있어요. 자, 내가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 내 체력이 좋아지고 체지방이 빠지고 있는 거야. 그때 포기하면 몸 안 좋아져요. 내가 힘들고 그만하고 싶을 때 한 개를 더 해야 내 몸이 변화되는 거예요. 자, 좋아요. 이번에 와이드 서클 잡고 side knee요. 갈비뼈 쭉쭉. 갈비뼈랑 골반 사이 간격을 당겨주셔야 옆구리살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다 했지. 와, 우리 여러분들 너무 잘하고 있어요. 보통 사람들은 이 팔꿈치랑 무릎에 집중하는데 우리는 옆구리살 운동이니까 어디 집중해야 돼? 그렇지. 갈비뼈랑 골반 사이 간격을 잇몸 일으키기 한다는 느낌으로 쪼아주셔야 돼요. 옆구리살 빠지고 있다. 쭉쭉. 파이팅. 자, 이번에 가운데서 백 스텝 하면서 푸시 하고 로우, 다시 푸시 하고 로우. 손 쭉 뻗었다가 돌아오시고 가볍게 뻗었다가 돌아오고. 자, 여러분들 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빨리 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천천히 해보시면 알겠지만 동작이 더 어려워요. 빨리 하면 코어가 잘 안 쓰여서 오히려 더 쉽고 운동 효과 떨어집니다. 정확한 자세로 운동 진행하셔야 몸이 이쁘게 나온다 했죠. 자, 이번에 트위스트 런지인데요. 다리 대각선 뒤로 빼고 바닥 터치. 다시 다리 대각선 뒤로 빼고 바닥 터치. 빨리 할 필요 없어요. 뒤로 빼고 바닥 터치. 중심 잡기 힘들고 어려워요. 알아. 근데 이거 hip up에 진짜 좋아요. 해야 되겠죠? 자, 엉덩이는 우리 햄들 hip up 시키고 싶은 게 미적 기준도 있지만 코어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허리가 안 아프려면 hip up이 또 돼야 돼요.
자, 그만하라고요? 마지막 동작. 자, 그만해. 힘들어. 대각선 스텝 밟으면서. 김쌤, 그만해요. 힘들어요. 자, 서클 밟아주시고. 그만해. 힘들어. 자, 우리 우리 이 짧은 순간에 음악에 맞춰서 근력, 그리고 유산소, 뱃살 운동까지 한 방에 다 끝냈어요. 너무너무 잘했어. 그만해. 힘들어. 오케이. 자, 근데 너무너무 잘했고요. 다음 운동도 해야 되겠죠? 우리 다음 곡에서 만나요. 안녕.